오른쪽 그림에서 각 X, 각 Y, 각 Z를 점을 사용하여 기호로 나타내시오. 각 X라는 것은요, X라는 것은 에이씨비, 각 에이씨비라고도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해도 돼요. 비씨에이라고 해도 돼요. 비씨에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고요. 각 Y라는 것은요, 이 Y라는 것은 에이비씨가 돼요. 각 에이비, 요 가운데가 중요해요. 에이비씨, 요 가운데가 중요한 거예요. 에이비씨가 되고, 또는 어떻게 표현한다? 에이비씨도 되고, 요 Y각은 씨에이, 아니, 씨비에이라고도 나타낼 수 있어요. 요거 요거 바꿔도 됩니다. 처음하고 끝. 씨비에이도 될 수 있어요. 각 Z는요, 요거는요, 씨비디로 표현할 수 있죠. 씨비디도 가능하고, 요거 처음하고 끝을 바꾼 디비씨도 가능합니다. 디비씨. 자, 요거 요거 바꿀 수가 있다고 그랬어요. 처음하고 끝. 처음하고 끝 바꾸면 씨에이가 되겠고요. 여기도 요거 C하고 D가 바꿔서 표현해 줄 수도 있습니다.